어? 근데 몸 안 좋으면 어쩔 수가 없어.
비서분들은 다 일로 오세요.
다 이해해 사람들이.
그래. 준하님인가 준이님 어디 계세요?
어. 자, 오늘 또 순이 어, 고생했고 우리가 마무리 지을게.
고생했어, 고생했어.
순아, 너 가서 병원
아, 맞아. 고생했어, 형. 빨리 가시죠.
예.
형, 빨리 가시죠.
매니저님 좀 응급실 가서 한번 진짜 좀 맡아봐. 알겠지? 주사 맞고. 어. 어. 우리가 그래 마무리하는 걸로 하자. 우리가 와봐 편의점에서 얘기하면서 우리 또 비서.
네.
아이고 고생했어요.
아, 늦게 와서 죄송해요. 제가 부천에 갔다가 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편의점 저기.
들고 다시 오느라 좀 늦었어요.
어, 우리 또 도희 씨 너무 고생하셨고 우리 또 또 오세요.
아,
소마님.
네.
아,
아이고 빨리 오셨는데 우리 져가지고.
아, 오늘 다들 이렇게 고생하셔가지고 이겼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에 또 승리하기 기도할게요.
어. 아, 또 소마님, 아이고 또 우리 또 어디 갔어 준아.
준하는 먼저 갔대.
이 개 같은 년 진짜 미친년이네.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어, 바로 버릴게요.
형 저기 편의점 있어요.
<clears throat> 응?
여기 바로 앞에.
어.
아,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거 아니야? 아, 여기서 아.
아니야, 가서 열두 시 반까지는 해야지.
가서? 아,
약속해야. 자, 그럼 비서분들은 같이 뭐 또 갈래? 어떻게 갈래? 갈래? 또 갈래? 아니 먼저 그럼 갈래?
아, 저는 가고 싶은데 불편하지 않으시면은.
어, 맞아, 맞아. 엔딩은 또
비서님 데리고 가. 족구야. 모시고 가자.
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내가 카메라 들게.
어, 같이 가야지.
차 오니까 조심하시고.
근데 이거 약간 끼끼빠빠 느낌 나는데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오세요. 아니 오세요. 괜찮아요.
아, 삐끗빠빠 아니야, 삐끗빠빠 아니야.
오세요. 어차피 저 비서잖아. 차 조심하시고 지키세요. 마스크 쓰시고 갈게요. 그래. 괜히 여러분들 여기서 보내는 것도 좋을게요.
가볼 때는 순이가 잠을 많이 못 잔 것 같아.
아 맞아. 그런 것도 없지
어.
아니 그 제가 들었는데 아까 타이레놀 먹고 약 기운이 퍼졌대요.
않아 있고. 응.
아, 맞아. 이 새끼 약간
응, 응.
그래가지고 어, 네,
몸 약간 그 경기 들어가기 좀 이상하긴 했어.
응, 응.
네, 그래요. 약 기운이 퍼져셔가지고 그러셨다고 하더라고요.
뭐 여기서 남순이 욕하는 애들 다 그냥 블랙해 주세요.
블랙하세요. 예.
미친 새끼들이 도라이들도 아니고 무슨
야, 순위는 할 만큼 했어요,
아니
아, 했어, 했어, 했어.
형님들.
씨발 몸이 안 좋다는데 거기서 억지로 뭐 하래 해라고 하는 새끼들은 살인자들이랑 뭐가 달라. 그거는 사람 죽이는 거야 얘들아. 그만해.
자꾸 그러지 마세요. 예.
미친놈들 아니야 저것들.
근데 왜 여기 여자가 세 명이에요?
예?
여자가 세 명이라고요?
아닌데? 왜 세 명이야?
두 명인데?
누가 세 명이야?
두 명인데?
아, 어, 아니야. 아,
이거는 깔끔하게 우리가 패배했고 여러분들 이거는 깔끔하게 인정을 했습니다.
아.
죄송해요.
예.
나 인정할 때 인정하잖아요, 저희가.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그냥 시로세랑 단결로 뜰게요 그냥 단판으로. 아 진짜 좁혀야겠다.
아, 안 될 것 같은데?
예?
조세 장난 아니던데, 근데.
아,
아니 저 아니 별로 안 세 조세. 이거 확실해.
약해, 약해.
초반에만 싹 날아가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초반에만 탁탁 한 치는 한, 한 가락 치는 애인데 그것만 잘 이 라운드 삼 라운드 들어가면 무조건 이겨. 보여줄게.
아, 미친놈들아. 무슨 내가 누나야.
커피로 할까요?
미쳤냐고. 아, 돌아버리겠네.
야 커피숍 가는 게 낫지 않냐? 커피숍으로 가자.
커피숍 가자, 그러면.
어, 커피숍 가자 차라리.
예.
저기 있네. 왼쪽에.
아,
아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저기 직진해서 우, 오른쪽.
어, 어,
메가커피 있잖아.
아 저기 계시네요.
아, 네, 다 우리 비글즈 뭐 다 고생했어 진짜로. 우리 비서분도 고생했고.
너무 고생했어, 너무 고생했어. 저 십만 찍었어.
어, 십일만 찍어 정확히.
십일만 오케이.
평일날 십일만 술 치면 진짜 이거 대단한 거야.
야, 내 거 랄부에서 십일만 아니었어?
그리고 어제 아, 아니야, 십만 팔천 락 걸렸어 비용신아.
아, 씨발. 아.
<laughs> 와, 이 새끼.
아니, 그러면
와, 나 이 새끼 대단하다고 느낀 게 거기서 고추를 잡고 들어오는데, 와, 이 새끼 진짜 프로 방송인다. 와, 고추 잡고 와 들어온다 이거 미친놈이라.
개새끼야.
진짜 큰, 큰일 날 뻔했어, 근데.
어.
어.
아, 근데 진짜 진짜 고추 맞은 거야?
누워야지. 어.
와.
아니, 로브를 때리네.
여기잖아.
야.
메가커피 여기 있잖아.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어.
오케이. 근데 뭔가 오늘 재밌었다. 알찼고.
앉아.
뭔가 이제 비서만 확실히 한 명만 딱 정하면 깔끔할 것 같아요. 예.
밥 먹고 싶은데 철구가 조금 그런가 봐요. 남순이 텐션도 좀 그렇고.
안에서 못 먹을 것 같은데요?
여기 안에 있잖아.
형, 십 분, 이십 분 정도는 괜찮은데 현금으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마감을 찍으셔가지고.
나 현금 있어.
아, 이, 어, 있으시네요.
이거 저기야 도희님 이거 갖고 들어가세요.
네. 네.
오늘 지갑 들고 왔어.
혹시 이거 책상 붙여도 되나요? 네? 책상 붙여도 돼요? 떼어놓고 갈게요.
아, 네.
얘들아, 너네 뭐 먹을래? 뭐 먹을래? 뭐 먹을래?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얘들아, 뭐 먹을래?
내가 들어줄게.
아이스크림.
근데 너무 붙여놓으면 들어가기가 힘드니까 조금만 끼워, 어, 이런, 이런 식으로 가깝게만 가시면 돼요. 됐다. 찍어드릴게요.
아이스 초콜릿.
바깥의 상황을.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하고요. 아이스티 다섯 잔, 그리고 아이스 초코 한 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가 얘들아. 네. 들어가.
들어오세요.
어.
한 분씩.
들어가.
어,
네.
아니 본인들 찍어서 본인들 홍보하라는데.
어, 뭔가.
어, 대박, 대.
여기 앉으세요. 네.
어.
뜨겁다.
어.
어제 어제 몇 시부터 했지? 어, 저녁부터 했나?
어, 우리 어제 저녁부터 해가지고.
어, 어제 저녁부터 해가지고 너무 고생했다.
찍어드릴게요.
어, 피곤해.
형 진짜 최선을 다하셔서 하던데.
나?
어.
어,
아니야. 나 나 칸초 부서지는 줄 알았잖아.
왜 또?
<laughs>
어, 머리 맞으니까 진짜 어지럽더라.
세우나?
맞지 형? 아파 아파.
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를 정방을 맞아 너무
잠시만요, 여러분들.
어.
아팠어.
자, 다 고생했습니다.
네.
예. 다 고생했어요.
와, 그래도 십만 원 찍은 게 진짜.
음.
근데 왜냐면 여러분들 이런 대결 자체 한 거 자체가 대단한 거. 왜냐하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겠지만 우리가 다 나이대가 많아.
어.
맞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자존심을 버리고 하는 짓인데 어떻게 보면 또 시청자한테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주먹의 응달을 좀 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세요.
도전이죠.
여러분 맞잖아. 우리가 또 나이대가 있고 하는데
맞습니다.
맞아 맞아.
신호세 크루는 다 이십 대야.
음.
어, 그래서 그 마음을 좀
형님들.
그래도 오늘 우리 크루의 끈끈함을 보지 않았어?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맞아.
아, 아니야, 형, 아까 형들
나 진짜 안 나갈라
진짜
맞는데.
그랬어. 나 솔직히 못 나갔어 솔직히.
끈끈했어요. 맞아요.
어, 형들 맞는데 눈물 날 뻔했다니까.
아.
평균 연령 삼십사 점 이 세예요.
아.
나,
그래도 소룡이 걸로 십만 클럽 됐네.
그치, 우리 전원 다 십만 클럽 찍었네.
야무져.
어,
비글즈 그러면 다, 다 들어간 거예요, 십만 클럽?
이 기록, 이 기록 못 깨. 그치, 이 기록 못 깨.
전부 다?
어. 대박이야 우리.
아, 목 아프다.
이해준 실감 아직도 안 떨어졌어?
아, 그거 가수 이해준이잖아.
그 당신
가수래요.
너, 아
아, 좀
아니라고요.
맞다, 너도 가수지.
알았습니다.
너도 가수지.
가수래요.
아, 왜 이렇게 얼굴적인 거야?
아, 아니야.
콜드브루 지금 아메리카노 커피 마감해서 콜드브루만 드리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잘했어.
아.
잘했어. 이 정도 솔직히.
근데 소룡이 오늘 진짜 잘 싸웠어.
아, 야, 나 솔직히 깜짝 놀랐어.
아니 좀비, 좀비같이 싸우더라 이 새끼 진짜.
맞아.
어, 진짜 나 이거 눈 돌아가면서 싸우던데.
나, 나, 나 솔직히 학수 형한테 질 줄 알았어.
어.
어.
아, 그래요?
어, 철구 형이랑 나랑 이야기했었는데.
아, 근데 철구 형 옆에 있으면 무조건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 확실한, 확실하지.
후반에 좋았어.
후반에.
야무졌어. 뒷심이 있었어.
그럼 이제 다다음 주에 우리가 뭐 시간 방송이 아니라 한 번씩 컨텐츠 들고 한번 하자.
아, 무조건 해야지, 형.
비글즈. 어.
어, 무조건 하지.
하, 근데 아쉽다. 이, 이 세 명 중에 한 명만 뽑아야 된다.
가기 전에 일단 뽑기 여신 나오세요.
또 시작이네.
어떻게든 자기 컨텐츠를
이놈의 신화, 신화 뽑기.
아.
미친놈이네 이거.
아.
와, 도라이다. 주라님 먼저 갔어요. 예.
진짜 도라이, 진짜 도라이네.
랄프야 보조 배터리 좀 갖고 온나.
오늘 또 열한 개 감사드립니다.
아, 열한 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근데 사실상 여러분들 어차피 제일 또 중요한 어 그전인데 풋살.
뭐 어떤 거? 아, 풋살은 형. 풋살은 형이랑 나랑 이거 오늘 안 했으니까 제대로 보여주자고.
어, 보여주자.
아, 진짜. 어, 풋살 때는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대로 보여줄게 여러분들. 아, 그때도 혹시 오실 건가요?
풋살 때 치어리더 싹 가능!
어!
어, 어.
오케이. 야, 이래서 비서가 좋아. 어, 좋아 좋아.
그래, 형 약간 좀 텐션 올라가잖아.
음.
어, 비글즈 응원단.
마토처럼 이렇게. <laughs> 양갈래하고 야무지게, 어, 외롭지 않게.
어, 그렇지, 그렇지. 깔끔하지.
풋살에서 제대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
풋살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 날 연습하는 거죠? 일요일 날.
어, 하자. 컨텐츠 다
어.
일요일 날 연습합시다 진짜.
끝나고 연습하고 우리는 여러분 집에서 자는 게 아니라 다 그 앞에 모텔에서 다 같이 자자. 인정?
오케이, 오케이, 콜. 음.
어, 다 같이 자자.
음.
어차피 여기서 할 거 아니야? 그 옛날에
용산에서 할걸?
용산 거기 위에.
아마?
우리 집에서 자. 우리 집에서 가깝잖아.
어, 맞다. 형이랑 존나 가까워.
가까워요? 아, 진짜로요?
어.
그럼 거기 자면 되겠네.
어, 그럼 다 같이 자자.
랄프야 보조 배터리 좀 가온나.
얘기 좀 좀 하고.
맞네, 토요일 날 거리 노래방도 해야 되네.
어, 맞네.
<laughs> 거리.
내가 침대에 사놓게.
아, 맞다. 난 랄프가 아니지.
아, 토요일 날 거리 노래방.
내가.
음.
그럼 난 내일 쉬어야겠다. 나 내일 휴방할게요. 진짜 죄송한데 형 안 좋아요. 컨디션이 나도 안 좋아.
아, 맞아. 컨디션 해야 돼.
아, 나 진짜 좀 많이 힘들어. 어제, 어제부터 해가지고.
어.
그치.
여러분, 소룡이 또 이제 오늘 십만 찍었는데 팬클럽
성태 오빠 안 보인다고.
어, 괜찮아.
가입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열심히 다들 비글즈 멤버 다 했는데 마지막은 그래도 좀 여러분들이 고생한 만큼 어, 좀 팬클럽 가입 좀 많이 좀
자, 다 보이죠?
어.
예, 해줬으면 좋겠네요.
아니 근데 씨발 나 시조새 크루에서 몇 번 불려나갈까? 족같은 거.
아, 너가 불려나가는 거지?
내가 볼 때는
어, 나 무료봉사 해야 돼.
아, 와, 팬클럽 가입 와!
와,
아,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뭐야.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드디어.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고생했다고 또.
내일, 내일 방송들 하시나요?
아이고.
팬가입 뭐야?
하세요.
저는 합니다.
아, 다 해야죠.
예.
내일, 내일 방송하나요?
와, 정말 예, 합니다.
활용 뭐야?
아, 근데 아까 보고 왜냐면 또 이러다가 또 열날 수 있어. 아니 진짜 나보고 주작 아니잖아.
어, 맞아.
이거 이런 새끼들 말하니까 자꾸 내가 주작 건데.
와,
와,
와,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훈훈하구만.
훈훈해.
아, 야, 또 별풍선 너무 감사합니다.
팬가입 오지네.
팬가입 고맙습니다. 오.
아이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열 개로 팬가입
큰 건 안 터지네요.
인정?
아, 예, 짜잘하게.
짜잘하게 나오네. 어.
소소하게.
나오는 게 어디야?
근데 창구랑 주작 아니야? 주작이었어?
뭐 고추 맞은 거?
그거 어떻게
예? 어떻게 설명을 했는데?
뭐를?
어.
관장이 나한테 와가지고 저주라고 얘기를 했어.
아.
뭔 개소리세요?
이 라운드 때 올라와가지고 나한테 저주래. 남순이 한다고.
뭔 소리야?
관장이?
아 맞다. 아, 근데 그 얘기는 했었어.
뭐?
창현이 형이 얘기하던데 관장님이랑 이런저런 얘기하던데.
관장님이 올라와가지고 나한테 저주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어?
주작을 왜?
남순이 해야 되니까.
어? 뭔 개소리? 이 새끼 어떻게 됐지?
아,
주작이라고. 아, 주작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아 창구라 편 못 들어주겠다. 안 되겠다.
어.
창구라 편 못 들어주겠다. 그런 적 없고요.
주작을 왜 쳐? 이 새끼 어떻게 됐지? 쳐맞은 거 지금 약간 쪽팔리는 걸 주작이라고.
아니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역시 창시오빠.
나도 관장님 그러더라고. 맞아주라.
아니 당신은 이벤트, 당신은 이벤트 매치였어.
십일만 그래야 십일만 찍는다고.
제일 꿀잼이었어.
어.
아니, 아니 근데 시에는 잘 쳤어. 이거는 인정해야 돼. 어, 잘 쳤어.
어, 십일 존나 무섭더라 걔. 어우 씨발.
내가 내가 나왔으면 개뚜들 맞았을걸? <laughs> 시현이 형 나왔으면.
아 근데 내가 나갔을 때 좀 아쉽긴 하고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왜 웃으세요?
아, 아닙니다.
왜 웃어?
아닙니다. 아, 나는 뭐, 아까 나는 오늘 또 이제 막 시조새님 오신다 해가지고 수장끼리 또 뜨는 줄 알았죠.
아, 근데 확실히 조세로 좀 치긴 해.
아,
빨라.
확실히 내
아 쫄, 쫄으셨어요?
아, 조세.
예? 내가 나간다 그랬잖아. 아 근데
아니 조세 펀치가 진짜 좀 세긴 세더라.
쫄았네.
깜짝 놀랐다 진짜.
가벼워가지고.
나 걔 진짜 못 칠 줄 알았어.
아 그러니까 야 몸매상이 그 원숭이 그 송원순상이야.
존나 잘 쳐.
천국에 터졌대요.
와 뭐야?
아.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누구예요? 누굽니까? 철국에?
현금밖에 안 된다고 이걸로 하면 돼.
감사합니다.
와,
와 지티 형님 와 천국에 와 감사합니다. 천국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남순이 팬분들은 우리 남순이 좀 아파가지고 여러분들 좀 양해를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열한 개 또 감사드리고.
아이고 열한 개 감사합니다.
타이레놀을 끊어야 되는데 그 형도.
어, 걔 머리 아프면 타이레놀
타이레놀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이고 또 지티님이 천국에.
와!
와.
훈훈하다.
잔돈이 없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티 형님.
얼마나 하세요?
금액 한 번에
야무지.
고맙습니다, 지티 형님. 아, 하종이는 웅이님도 쌌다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번 비글즈 어땠어요? 이번 방송.
저는 약간 좀 기승전결.
아,
어, 이번에 약간 좀 기승전결.
와, 야, 오천구십오 개.
예?
와, 오구오구 감사합니다.
오구오구 지티님이.
와, 지티 형님, 와.
열흘 됐어.
와, 지티 형님이 쌌어?
와, 지티 형님 오구오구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다. 지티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이거 복숭아 아이스티.
어, 아, 진짜. 너 뭐 시켰어?
먹을 사람? 아이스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지티 형님. 고맙습니다.
아메리카 좀만 기다려.
음, 시원하네.
아, 좋아.
아, 좋다.
내일 또 우리 또 이제 두 분 다 방송 키시면 또 우리 소마님이랑 도희 씨 방송 많이 좀 가지고 가지고 많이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맞죠, 맞죠.
감사합니다.
아니, 방금 몇, 시- 몇 시에 키세요, 두 분 다?
저는 원래 아침 방송 아홉 시에 하는데 내일은 아홉 시는 못할 것 같고 네, 한 열한 시 정도.
네. 저녁에?
네.
도희 씨는요?
많이들 와주세요.
저는 이제 장 열릴 때 키니까 여덟 시.
아,
아침, 아침 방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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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방송 하시구나.
아, 근데 두 달 만에 이렇게 구백만 원 벌었으면은 용남보다
재능이
재능이 있는데?
어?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너무 좀
시청자 몇 달이에요?
팔십
팔십 달이.
올라가야죠.
용내랑 합방해야겠네.
되도록 솔방을 많이 키세요. 많이 켜야 그래도 좀 말빨도 좀 늘고 티키타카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네. 자, 코트 형님 오늘 또 너무 수고하셨고, 우리 소룡이 예, 너무 고생했고, 창구가 예, 잘 버텼어요.
음.
아, 아, 다 너무
예, 예. 네, 여러분들 남순이가 없더라도 남순이가 있는 것처럼 영혼은 여기 있습니다.
맞아, 맞아.
비글즈에. 어, 그리고 정확히 이 주 뒤에 여러분들 제가 좀 날짜를 잡아가지고 그때 콘텐츠를 하면서 비서 한 명을 확실히 확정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또 은경님이
네.
아유,
삼백십일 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삼백십일 개 너무 감사합니다.
남사다니 또.
그리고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월요일 날 계속 봐야 돼. 삼 일 동안 봐야 되지.
너 근데 잠시만, 남순이 이거 내가 볼 때는 아파가지고 풀사람 못 나오면 족되는데?
그럼 용병 껴야죠, 저희가.
야, 맞네.
그럼 용병 껴야죠.
아, 철구에 또 감사합니다.
아이고, 철구.
아,
똥소마 진호 팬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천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철구의 오랜 팬 형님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나 팬가입이 안 끊겨.
흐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커피. 근데 이런 건 이제 비서분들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다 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 우리 앞으로 전자녀 끌 테니까 전자녀 비서 비서들이 해야 돼.
와, 또 백두 개 또 감사합니다.
와, 왜 이렇게 많이 주죠?
야무지게
어, 많이
와, 진짜 또 끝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파이팅 하자.
예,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막 소름이 민심이야.
이제 너 하면 안 돼. 이런 거 움직이면 안 돼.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 너 너무 많이 움직여.
네가 움직이는 거 아니야.
시켜 소령아.
습관이 안 돼. 아, 예.
누가 또 네 방송이니까 네가 한마디 해라. 오늘 또 말해봐라.
오늘 어땠는지. 어.
오늘 형님들 다들 진짜 고생하셨고 이렇게 비서 누님들도 오셔서 진짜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있지 않나요? 우리가 이제 비글즈끼리 뭔가 자주 만나다 보니까 정말 진짜 친해졌어.
맞아, 아, 진짜 존나 친해졌어.
확실히 방송에서 모여.
어.
와,
와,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난사 오구오구개. 와. 와.
아, 너무 많이 주시는데?
와, 은경님이 또 오래생님, 진호배님이 천 개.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많이들 사주십시오, 여러분들. 예.
와, 소령이 오늘 십만도 찍고 오늘 풍선 오지게 떠지네?
아유, 감사합니다.
초콜릿 얘 달라고 그랬어.
아니, 형, 아이스 초코를 시켜놓고 왜 그걸
왜, 왜 이렇게 많지?
내가 혹시
아, 이것도 먹을래.
아, 왜?
나 이것도 먹을래.
당연히 매니저님 주세요. 매니저 이거 시켰어.
네,
아, 알겠어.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근데 이 와중에 뭉투 형 왜 안 와?
예?
뭉투 형 왜 안 와?
문제 만약에 안 터졌다 바로 돌았어. 잘 터지니까 굳이
요즘 마이너 방송 많이 돌고 계시더라고.
맞아. 어.
와, 진짜 꾸미진 않네.
어.
아, 아름이 보고 싶다.
네?
아름이 보고 싶다.
갑자기요?
아, 이틀 못 봤더니 좀 보고 싶네.
근데 소룡이가 호감이라서 이렇게 잘 받는 거야.
감사합니다.
막말로다가 이게 안 터지는 방은 또 안 터지거든. 진짜 대박이야.
감사합니다, 형님들.
어제는 한 삼천 개 받았나? <laughs> 하루 종일 했는데? 어.
우리 어떻게 보면 오늘은 졌지만 우리 풋살이기 때문에 풋살만 생각합시다.
아니, 풋살 진짜 지면 안 돼.
풋살에서 꼴찌한다? 어.
그거는 진짜 예,
아, 진짜 지면 안 돼.
자존심이야.
어. 이건 진짜 지면 안 돼요.
잘하는
아, 저는 양산 모드리치죠.
뭐라고요?
양산 모드리치요.
모드리치요?
네, 아, 저는 서브 오더 그 다음에 키커까지 다 돼요.
원래 말하는 우리가 메시나 자기가 호날두 봤는데
브레이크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곰탱이 형님 감사합니다.
곰탱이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고 우리 또 이제 보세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긴장이 풀려가지고.
아.
아니 안 울어요.
아니 그 싸움 그 몇 년 만에 해봐요.
안 해본 것 같아.
열여덟 살, 여, 아니 고등학생 때도 아니고 중학생 때.
그 이후에 처음 처음 해보는 거야.
십이 년 만.
우와.
아니 근데 이 새끼 진짜 악이 있는 게 삼 라운드 때 눈 다 풀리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와.
때리라고 막 머리 이러더만.
맞아. 도발하더만.
패기가 쩔어. 어 잘했어 소룡아.
아, 예.
브렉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근데 그게 형이 옆에서 계속 으쌰으쌰 해줘서 그래.
맞아.
어. 근데 저 새끼 족구 형님 파쿠르 하면 바로 파쿠르 했어. 아 진짜 족구 형이 가! 가! 이러니까 씨발 듣고 앞으로 가더라고. 나 깜짝 놀랐어.
아, 소면은 이제 또 저기 대구로 또 내려가야겠네.
아, 네.
아 대구에서 왔어요?
대구에서 왔는데 서울에도 집이 있어서.
서울에도 근데 집이 있대.
네?
집을 두 개를 운영한다고?
아니 금수저예요?
와 지티 형님 삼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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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삼백사십삼 개.
야무지다.
또 불에게리 또 백 개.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티님 클라스.
어떻게 보면 오늘 역대급으로 터지는 게 또 우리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맞아요.
오늘 좀 끈끈함이 있었어.
예.
맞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끈끈했어.
어제 또 창현 형 집에서 약간 또 엠티 감성. 어,
아니 다 친해졌어 진짜.
우리 집 근데 자기 좋지 않냐?
어 맞아.
어 맞아 자기 좋아.
근데 딱 자기만 좋아.
아니 아니 자기 좋잖아.
자기만 좋아.
밥 맛있게 먹어놓고서.
어, 음식도 맛있었어.
아 뭐 먹었어 형 어제?
된장찌개랑 뭐랑 밥이랑
소고기랑 막 이 형 요리 잘해.
아 진짜로? 아 거의 잘걸.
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마지막 또 하고 밖에 나가면서 얘기하면서 끝내는 걸로 삼십 분에 끝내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여러분 다 어떻게 보면 다 배고프고 여러분들 방송 끄고 여러분들 마, 어, 밥, 밥을 좀 먹도록 할게요.
네.
다 지쳤을 거야. 주먹이 온다 하면서 많이 힘들었을 거야 진짜로.
맞아요. 체력 쓰는
자 나가자.
예.
카메라 저한테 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진짜 재밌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카메라 제가 갈게요.
셀카로에 바꿔줘.
어, 어 셀카. 자, 여러분들 다 보이세요? 다 보이세요, 비글즈?
오세요 여러분들.
자, 일단 어, 마스크 좀 들고 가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 마스크. 커피 앞이라서 여러분들.
아, 아니야, 아니, 시리면 안 돼.
어, 여러분들 잠시만.
어, 들어주길 원하는 거지? 족구야.
마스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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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마스크 때문에.
알았어, 내가 해줄게 먼저. 마스크 먼저 써.
자, 빨리 모이세요. 빨리 모 빨리 모여.
호태 와.
예.
어.
마무리할 거야 이제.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또 소리 앞에 또 누가 방송 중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다 다음 주에 또 비글즈 모여가지고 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어, 아홉 시간 동안 보면서 불편한 분들 또 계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예, 방송간에 뭐 드립이고 뭔가 좀 방송에서 좀 찐텐을 부린 점 너무 또 죄송하고 여러분들 어, 비글즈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각자 멤버 내일 또 방송 키는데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또 우리 비서 우리 도인 씨랑 소미아 씨 또 준하님 예, 많이 방송 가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너무 예.
그리고 당신 투표 공지 올리래요.
아, 예, 공지 올리도록 할게요.
<laughs> 예, 예, 공지 올리시고.
여러분 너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자, 마지막 비글즈 화이팅으로 외치고 끝내도록
오케이.
아, 예.
하겠습니다. 자, 비글즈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전 방송할 거예요.
어, 창구라, 아, 우리 조세진 갔다 지금 일단 조세 가주기로 하자. 우리 또 조세도 많이 싸. 시조새 방으로 여러분들 좀 그래 수고했다. 예?
창면 비비로 가주세요.
아, 아 창맨 비비 바로 낀 건가요?
역시 비비는?
창맨.
저 집에 가서 리니지 할 거예요.
어, 어, 시조파 갔다 다음에 또 여러분들 빠지면 바로 창구라 방송으로 가주세요.
아.
여러분들 우리 어, 시조파 그래도 수고했다고 한 번씩 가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